안녕하세요. 북극곰 바락입니다. 이번에는 트레더리 사용법에 대한 영상을 제작해봤습니다. 라이브 스트리밍 중에 많은 시청자분들께서 트레더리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한 질문을 많이 주시는데요. 그래서 준비해봤습니다. 트레더리 구매 및 판매 방법. 일단은 접속 방법입니다. 구글 및 각종 포털 사이트에서 트레더리를 검색하여 접속합니다. 디아블로2 레저렉션을 찾아 들어가고요. 여기서 미리 즐겨찾기를 해놓으시면 좋겠죠. 계정을 만들고 로그인을 합니다. 여기서 영어로 되어 있는 것이 불편하다면 한글로 바꿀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보시다시피 모든 글자가 전부 한글로 바뀌는 건 아니에요. 그리고 결국 옵션 검색을 하기 위해서는 영어로 입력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영문 모드로 설명하겠습니다. 판매 방법을 알게 되면 구매 방법 섹션의 이해가 더 쉬워지니 판매 방법부터 알아보겠습니다. 판매를 원하는 아이템을 먼저 검색해 봅니다. 제가 팔고자 하는 아이템은 에테 혼선단입니다. 야리 유니크죠. 먼저 현재 시세를 알아봐야겠죠. 상단의 검색창에 혼선단을 입력하고 나오는 목록에서 해당 아이템을 클릭합니다. 글자 일부만 검색해도 됩니다. Selling은 현재 판매 진행 중인 목록, Looking for는 구매자 목록, Recent Trades는 실제 거래가 완료된 목록이고요. Related Items는 관련 아이템입니다. 저는 판매자이므로 Selling과 Recent Trades 이 두 개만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현재 판매 중인 아이템들의 목록이 보일 건데요. 일단 현재 본인이 사용하고 계신 플랫폼, 모드, ladder 여부를 체크해 줍니다. 참고로 체크 당시에 저장 버튼을 눌러주시면 다음부터는 체크할 필요 없이 활성화됩니다. 또한 판매하려는 아이템이 ethereal, 즉 무형이므로 ethereal에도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상세 옵션은 Stats에서 입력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옵션이 복잡해질수록 매물이 너무 적을 수 있으니 최소 수치와 최대 수치의 범위를 조정해가면서 검색해줍니다. 그리고 Apply Filter를 누르면 입력한 옵션 값이 필터링되어 지금 판매되고 있는 아이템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실제 거래가 완료된 목록을 보고 싶으시면 Recent Trades를 눌러서 보시면 되고요. 이 둘을 종합해서 본인이 팔 시세를 정리해 봅니다.
이제 판매 목록에 올려봐야겠죠? Add Listing을 누릅니다. Selling은 팝니다. Looking for는 삽니다입니다. 우리는 판매를 할 것이니까 Selling 그대로 놔두시고요. 일단 Amount는 판매할 물품의 양입니다. 같은 아이템이 여러 개 있을 경우에는 숫자를 입력하시면 되고요. 여기서 한 가지 물품을 묶어서 한 번에 파는 것이 아니고 각각 팔고 싶다면 Stock Listing과 Standing Listing 기능을 이용하시면 되는데요. 개수가 많은 물건을 파는 분에게는 유용한 기능이지만 저는 한 개만 팔 것이므로 체크하지 않습니다. Listing 옵션에서는 본인의 현재 상태인 ladder 여부, 플랫폼, 모드, 지역을 각각 선택해 줍니다. 아까 말씀드린 저장 버튼을 이용해서 저장해 놓으셨다면 이미 선택되어 있을 것입니다. 여기서 Ethereal일 경우 체크, Unidentified 항목은 아직 감별 스크롤로 확인하지 않은 상태의 아이템을 팔 때 체크해 줍니다. 레벨 요구치는 꼭 필요한 경우가 아니라면 굳이 적지 않아도 됩니다. 다음은 팔고자 하는 아이템의 옵션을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아이템의 가격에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옵션들은 전부 추가해야 할 것이고요. 고정 옵션이나 비교적 중요하지 않은 옵션은 굳이 추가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기서 Normal, Magic, Rare 같은 경우에는 옵션이 다양해지기 때문에 하나하나 검색하여 입력해야 합니다. 다만 unique 아이템 혹은 세트 아이템과 같이 옵션의 종류가 정해져 있는 경우에는 정해진 옵션만 뜨게 되므로 항목에서 선택하기가 좀 더 편리합니다. 모든 옵션을 수치까지 모두 입력한 뒤에는 가격을 설정하게 되는데요. Free는 무료 나눔, Accept Only Listing Price는 본인이 설정한 가격에만 팔겠다이고 Ask for Offers는 가격을 제시받겠다는 뜻입니다. 아무것도 체크하지 않고 가격을 설정한 경우에는 설정한 가격뿐만 아니라 제시를 받기도 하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 아래에 보시면 룬으로도 팔 수 있고요. 다른 아이템과 교환을 할 수도 있습니다. 검색하셔서 누르시고 개수도 입력합니다. 여기서 or를 누르시면 다른 룬이나 아이템으로도 받겠다 하는 것이므로 잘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를 들어 저는 East 룬도 받고 말룬, 우음 룬으로도 받겠다 하시면 or를 클릭하셔서 해당 룬도 추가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Add Listing을 누르게 되면 등록이 완료됩니다.
그리고 상단에 보시면 My Home 버튼이 있습니다. 이 버튼을 누르시면 등록된 물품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물품 오른쪽에 있는 버튼들을 설명해 드리자면 Mark Sold는 트레더리가 아닌 다른 방법으로 거래가 이미 완료되었을 경우 팔렸다는 것을 표시하는 버튼이고요. 리무브는 목록에서 제거하겠다. Hide Listing은 목록에서 숨기기. 그리고 마지막은 24hour라고 표시가 되어 있죠. 거래 목록은 24시간이 지나면 판매 목록 서버에서 사라집니다. 하지만 My Home에서는 초록색의 Relist 버튼이 활성화되어 남아있죠. Relist는 재등록 버튼입니다. 24시간이 지난 뒤에 다시 판매 목록에 올리려면 이 버튼을 눌러줍니다. 거래 요청이 왔을 때는 상단에 알림이 활성화되는데요. 이 알람을 눌러서 메시지를 주고받으며 거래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또한 거래가 무사히 완료되었을 때는 Complete 버튼을 누르고요. 리뷰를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우리 배달 음식 이벤트 리뷰와 같이 리뷰와 함께 별점을 주는 것은 트레더리의 매너입니다. 간단한 문구와 함께 별점과 리뷰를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거래가 종료되면 해당 판매 목록은 리스트에서 자동으로 삭제됩니다. 다음으로 구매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저는 불사조 재료인 15방상 4소켓 모너클을 찾아볼 거예요. 시세를 알아보는 법은 판매 방법에서 이미 소개드렸기 때문에 생략하고요. 목록에서 본인이 원하는 가격의 모너클을 찾아 클릭합니다. 가격만 설정하신 분도 있고 제시를 받겠다는 분도 계실 겁니다. 가격은 설정하였지만 또 제시도 받겠다라는 분도 있고요. 제시를 받지 않고 가격을 설정한 것은 Buy it now 버튼이 활성화되어 있을 것이고요. 제시를 받겠다고 설정된 것은 Make an Offer 라는 버튼이 있습니다. Buy it now는 누르면 바로 신청이 될 것이고요. Make an Offer는 누른 뒤에 제시할 가격을 설정하시면 됩니다. 또한 가격도 올려놓고 제시도 받는 부분에 대해서는 For Listing Price라는 칸도 있습니다. 이것을 체크하면 올려놓은 가격을 그대로 사겠다는 것입니다. 이 과정이 끝나면 판매하는 분께 알람이 갈 것이고 메시지를 주고받으면서 거래를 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트레더리 거래 방법을 알아보았는데요. 게임상 한글로 된 옵션을 영어로 알 수 있는 사이트가 있어서 링크 공유드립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이나 실시간 방송 중에 질문 주시면 답변 드리겠고요. 그럼 좋은 거래가 되길 바라면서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북극곰 바라기였습니다.